가톨릭 성경 읽기 쓰기 10분 구약성경 149일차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렇게 남쪽은 에프라임의 소유이고 북쪽은 므낫세의 소유인데 바다가 그 경계를 이룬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아세르에 닿고 동쪽으로는 이사카르에 닿는다. 이사카르와 아세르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었는데 그것은 벳스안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 이블르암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 도르 주민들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 엔도르 주민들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 타아낙 주민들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 므깃도 주민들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이다. 셋째 성읍은 바로 네펫이다. 이 성읍들은 므낫세의 자손들이 차지하지 못하였다. 그래서 가나안족이 그 땅에 계속 살기로 작정하였던 것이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강해진 다음에 그 가나안인들에게 강제 노동을 시켰다. 그러나 완전히 쫓아내지는 않았다. 요셉의 자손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가 이토록 큰 무리가 되었는데 어찌하여 제비를 딱 한 번 뽑아서 그 한 몫만 우리에게 상속 재산으로 주십니까? 여호수아가 대답하였다. 너희가 그렇게 큰 무리라면 에프라임 산악 지방이 너희에게 비좁을 터이니 프리즈족과 르파임족의 땅에 있는 수풀 지역으로 올라가서 그곳을 개간하여라.
요셉의 자손들이 말하였다. 산악 지방만으로는 우리에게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평야에 사는 모든 가나안족이며 벳스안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 또 이스라엘 평야에 사는 자들에게는 철 병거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요셉 집안 곧 에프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큰 무리일 뿐더러 힘도 세다. 제비를 한 번만 뽑아 얻은 땅으로는 안 되겠다. 산악지방이 너희 소유이니 그 수풀지대를 개간하여 그 경계 끝까지 차지하여라. 가나안인들이 철 병거가 있고 강력하다 하더라도 너희는 정녕 그들을 몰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가 실로에 모여 그곳에 만남의 천막을 쳤다. 땅은 이미 그들 앞에서 점령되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는 아직도 상속재산을 나누어 받지 못한 지파가 7이나 남아 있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언제까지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러 가지 않고 꾸물거릴 작정이냐? 내가 보낼 사람을 각 지파에서 3명씩 선발하여라. 그들이 일어나 저 땅을 두루 돌아다니며 자기들이 차지할 상속 재산에 따라 지도를 그려 나에게 가져오도록 하겠다. 그러면 저 땅을 7몫으로 나누어 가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유다는 계속 남쪽에 있는 자기 영토에 머무르고 요셉 집안은 북쪽에 있는 자기 영토에 머무른다. 너희는 저 땅을 7몫으로 나누어 지도를 그려 이리로 나에게 가져오너라. 그러면 내가 여기 주 우리 하느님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아 몫을 정하겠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서 레위인들이 받을 몫은 없다. 주님의 사제직이 그들의 상속 재산이다. 또한 가드와 르우벤 그리고 므낫세 반쪽 지파는 주님의 종 모세가 요르단 건너편 동쪽에서 준 상속 재산을 이미 받았다. 그 사람들은 일어나 길을 떠났다. 이 땅의 지도를 그리려고 길을 떠나는 이들에게 여호수아가 명령하였다. 가서 저 땅을 두루 돌아다니며 지도를 그려 나에게 돌아오너라. 그러면 내가 여기 실로에서 너희를 위하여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몫을 정하겠다. 그리하여 그 사람들이 길을 떠나 이 땅을 두루 지나며 성읍들을 일곱 몫으로 나눈 이 땅의 지도를 책에 그린 다음 실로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갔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실로에서 그들을 위하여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몫을 정하였다. 여호수아가 그곳에서 지파별 구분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몫을 나누어 준 것이다. 씨족별로 나뉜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한 제비가 나왔다. 그렇게 제비를 뽑아 그들에게 돌아간 영토는 유다 자손들과 요셉 자손들의 영토 사이에 있었다. 그들의 북쪽 경계는 요르단에서 시작하여 예리코 북쪽 비탈로 올라간다. 거기에서 서쪽 산악지방으로 계속 올라가다가 그 끝이 광야 곧 벳아웬 광야에 이른다. 그 경계는 또 거기에서 남쪽으로 베텔이라고 하는 루즈 곧 루즈 비탈을 지나 아래 벳호론 남쪽 산 위에 있는 아타롯 앗다르로 내려간다. 그 경계는 다시 구부러져 벳호론 맞은편 남쪽에 있는 산에서 남쪽을 향하여 서쪽으로 돌아 그 끝이 유다 자손들의 성읍인 키르얏 바알 곧 키르얏 여아림에 이른다. 이것이 서쪽 방면이다. 남쪽으로는 그 경계가 키르얏 여아림 끝에서 시작하여 서쪽으로 나간 다음에 다시 넵토아 샘으로 나가 르파임 골짜기 북쪽에 있는 벤힌놈 골짜기 맞은쪽 산 끝으로 내려간다. 또 여부스 남쪽 비탈을 따라 힌놈 골짜기로 내려가서 엔로겔로 내려간다. 거기에서 다시 북쪽으로 구부러져 엔세메스로 나간다. 그러고서는 아둠밈 오르막 앞에 있는 글릴롯으로 나가 르우벤의 아들 보한의 바위까지 내려간다. 이어서 북쪽으로 아라바 맞은쪽 비탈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간다. 그 경계는 다시 북쪽으로 벳호글라 비탈을 지나 그 끝이 소금바다 북쪽 끝 요르단 남쪽 끝에 이른다. 이것이 남쪽 경계이다.
그리고 요르단이 동쪽 경계를 이룬다. 이것이 베냐민의 자손들이 씨족별로 받은 상속재산의 사방 경계이다. 베냐민 자손 지파가 씨족별로 받은 성읍은 예리코, 벳 호글라, 에멕 크치츠, 벳 아라바, 츠마라임, 베텔, 아윔, 파라, 오프라, 크파르 암모니, 오프니, 게바, 이렇게 12성읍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이다. 그리고 기브온, 라마, 브에롯, 미츠페, 크피라, 모차, 레켐, 이르프엘, 타르알라, 첼라, 엘렙, 여부스, 곧 예루살렘, 기브아, 키르얏 여아림, 이렇게 14성읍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이다. 이것이 베냐민의 자손들이 씨족별로 받은 상속재산이다. 두 번째로 시메온, 곧 씨족별로 나뉜 시메온 자손 지파를 위한 제비가 나왔다. 그들의 상속재산은 유다 자손들의 상속재산 가운데에 있었다. 이렇게 하여 그들이 얻은 상속재산은 브에르 세바, 세바, 몰라다, 하차르 수알, 발라, 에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